현재 한국의 최저임금은 구천육백이십 원이에요. 드디어 우리나라가 최저시급을 일본을 따라잡았습니다. 일본의 최저시급은 도시마다 다른데 평균치를 보면 구천육백십 원 정도 되더라고요. 십 원밖에 차이 안 나네, 이럴 수 있어요. 일본은 근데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전반적으로 규모는 적은 게 사실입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애국심 없냐고 할까봐 이야기하는데 저 애국심 장난 아닙니다. 국뽕 있어요. 근데 근거 없는 국뽕 말고 근거가 있는 국뽕을 좋아합니다. 근거 없는 무지성 국뽕은 제가 극혐해요. 그리고 일 인당 지디피를 가지고 한국이 일본을 따라잡네 마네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만, 싱가폴, 홍콩 등 일 인당 지디피 엄청 높아요. 중동 쪽 석유 철철 나오는 나라들도 지디피 장난 아닙니다. 근데 그런 나라들 비교해보면 우리나라보다 선진국 아니잖아요. 지디피에도 일 인당 지디피, 명목 지디피, 피피피 지디피가 있고 다 다릅니다. 여기서 경제규모 이천이십삼 년 세계 삼 위, 무역규모 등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아직 일본보다는 우리나라가 아래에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최저시급이 높다? 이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나라의 경제는 얼추 일본을 따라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하기 위해서는 회사가 있어야 되죠. 아니면 뭐 작은 가게라도 있어야 되는데 최저시급이 올라간다? 경영자들은 임금 지급에 대한 부담을 껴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가파르게 최저시급이 상승했을 때 업종별 부담 정도를 보면 부담이 있다 혹은 다소 부담이 없다, 빨간 부분이 대부분 오십 퍼센트를 상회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업들이 부담을 갖게 된다면 경영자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정사원 삭감, 비정규직 삭감, 채용 축소, 제품 서비스 가격 인상 등 결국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죠. 일자리 구해지기도 더 힘들어진다는 거겠죠. 그럼 정부에서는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기업들에게 최저시급 지원 대책을 내놓겠죠. 그럼 그 정책은 무슨 돈으로 합니까? 세금으로 하는 겁니다. 일본조차도 그랬어요. 우리나라는 안 그럴 것 같습니까? 지금도 그런 지원 정책들 우리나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 돈 더 받고 세금 더 많이 내게 되는 악순환의 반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똑같습니다. 요즘 서빙 로봇, 키오스크 많잖아요. 서빙 로봇 한 달 쓰는데 삼십만 원 정도 하고요. 직원 한 명 뽑아서 쓰면 이백만 원이에요. 서빙 누구한테 시키겠습니까? 서빙 로봇 시키죠. 인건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여야죠. 그래야 이익이 많이 남잖아요. 최저임금이 높냐 적냐는 보통 중임금 대비 최저임금 비율을 흔히 거론하는 편인데, 중임금은 주 삼십 시간 이상 일하는 근로자 임금을 가장 낮은 금액부터 가장 높은 금액까지 줄 세웠을 때 가장 가운데 중간값에 해당하는 임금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중위임금 대비 최저임금 비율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육십일 점 삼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까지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던 이 지표가 이천십구 년 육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중위임금 대비 최저임금 비율은 유독 한국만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일본조차 이천이십일 년 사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중위임금 대비 최저임금을 왜 이야기하냐? 이 퍼센티지가 한국보다 높은 오이시디 국가가 콜롬비아, 튀르키예, 칠레, 뉴질랜드, 포르투갈 등 여섯 곳밖에 없습니다. 리스트를 봐보세요. 오이시디 국가 중 잘 산다고 생각되는 나라들인가요, 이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러 지표들과 삶에서 과도한 최저임금 상승을 직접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최저임금 그리고 물가는 올라갈 땐 쉽지만 내려갈 때 결코 쉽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안 내려가요. 이래도 최저임금 인상을 좋게 보시나요? 우리나라 현 경제에 맞춰 적정선을 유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저 표바지를 위해 노동부에서 요구하는 인상률을 수용하기보단 국민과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야 할 때가 아닐까요?